바이블 어드벤처 가정예배 시간입니다. 우리 함께 우리의 신앙을 고백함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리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함께 고백합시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같이 찬양해요.
주님을 찬양해 내 온 마음을 다해 이곳에 임재하신 하나님 찬양해. 손뼉치며 찬양해 춤을 추며 찬양해 나의 전부이신 주님 내 온몸 다해 찬양해. 주님을 찬양해 내 온 마음을 다해 이곳에 임재하신 하나님 찬양해. 손뼉치며 찬양해 춤을 추며 찬양해 나의 전부이신 주님 내 온몸 다해 찬양해. 손뼉치며 찬양해 춤을 추며 찬양해 나의 전부이신 주님 내 온몸 다해 찬양해. 주님을 찬양해 내 온 마음을 다해 이곳에 임재하신 하나님 찬양해. 손뼉치며 찬양해 춤을 추며 찬양해 나의 전부이신 주님 내 온몸 다해 찬양해. 손뼉치며 찬양해 춤을 추며 찬양해 나의 전부이신 주님, 내 온몸 다해 찬양해.
아멘. 우리 하나님을 기쁘게 찬양드렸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두 손 모아 기도해요. 은혜와 사랑이 풍성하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우리가 함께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찾으며 하나님께 구할 때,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려고 애쓸 때 우리에게 큰 힘을 허락해 주시고, 우리가 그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그 하나님 사랑으로 이웃을 더 사랑할 수 있는 귀한 축복의 통로, 은혜의 도구 더욱 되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세요. 함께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은 제사보다는 순종이라는 제목으로 사무엘상 15장 22절의 말씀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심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사무엘상 15장 22절 말씀. 아멘. 여러분 참 잘했습니다. 그럼 챈트로 함께 말씀을 살펴보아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사무엘상 15장 22절 말씀. 사무엘상 15장 22절 말씀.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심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사무엘상 15장 22절 말씀. 우리 모두 조금씩 외워볼까요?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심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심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사무엘상 15장 22절 말씀.
사무엘상 15장 22절 말씀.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심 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심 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사무엘상 15장 22절 말씀.
아멘. 여러분 참 잘했습니다. chant로 함께 말씀을 살펴보니까 재미있고 또 외우기 좋죠? 우리가 그 하나님의 말씀을 chant를 통해서 외우며 하나님의 뜻을 더욱 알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친구들, 혹시 엄마 아빠의 마음이 가장 아플 때가 언제인지 아나요? 많은 순간들이 있겠지만 특히 태어난 지 얼마 안 된 갓난아이가 열이 오르고 기침을 하거나 아프면 부모님의 마음이 진짜 진짜 아플 거예요. 그리고 좀 커서도 마찬가지예요. 갑작스럽게 우리 친구들이 아프다면, 그래서 병원을 가야 한다면 부모님의 마음은 너무너무 아프시고 너무너무 힘드실 거예요. 그래도 이건 내가 아프고 싶어서 아픈 게 아니잖아요. 일부러 한 것이 아니니까 뭐 어쩔 수 없어요. 그런데 여러분, 만약에 여러분들이 엄마 아빠의 말씀을 듣지 않을 때 엄마나 아빠가 얼마나 마음이 아프시고 얼마나 화가 나실까요? 부모님은 여러분들을 위해서 하신 말씀인데 여러분들이 싫다, 싫어, 싫다고 안 해, 내 맘대로 할 거야 하면서 여러분들이 듣지 않을 때 얼마나 화가 나실까요? 조금만 생각해봐도 우리는 부모님의 마음을 아프게 한 적이 많은 것 같아요. 저도 하라고 하신 것들 안 하고 하지 말라고 하신 것들을 한 것 등등 후회되는 것들이 너무 많아요. 생각하면 할수록 내가 부모님의 말씀을 듣지 않아서 부모님의 마음을 아프게 한 것이 너무 많네요. 그런데 친구들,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는 어떤가요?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우리 마음대로 살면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은 어떠셨을까요? 부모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을 때 부모님의 마음이 아프고 화가 나듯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을 때 하나님도 아파하시고 슬퍼하신답니다.
오늘 성경에 보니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이었던 사울은 순종하지 않아서 이렇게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하나님을 화나시게 했어요. 도대체 어떤 일이 벌어졌던 걸까요? 우리 함께 말씀을 살펴봐요. 블레셋이라는 나라가 있었어요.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로 쳐들어왔어요. 이때 병거 3만 대와 마병이 6천 명이나 되는 어마어마한 군대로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로 쳐들어온 거예요. 병거는 지금 우리로 하면 전차, 탱크죠. 마병은 말을 탄 병사예요. 말을 타고 적보다 빠르게 높은 곳에서 공격할 수 있으니까 얼마나 무시무시한 무기인지요. 블레셋은 이렇게나 많은 군대로 이스라엘을 쳐들어왔는데 이스라엘은 어땠을까요? 이스라엘은 여러분 군사가 3,000명밖에 없었어요. 3만 명도 아니고 3,000명이래요. 블레셋의 병거의 숫자만 3만 대가 넘는데 이스라엘은 다 해도 3,000명밖에 안 된대요. 친구들이 이스라엘 백성이라면 어떻게 할 것 같나요? 맞아요. 겁이 아주 많이 나겠죠. 이스라엘 백성도 그랬어요. 성경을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은 두려워서 숨었어요. 불과 수풀과 바위 틈 같은 곳에 모두 숨어버렸대요. 사울왕은 이런 상황이 너무 답답했지요. 그래서 어떻게 할까 고민을 하다가 사람들에게 용기를 주고 힘을 구하기 위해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기로 했어요. 예배는 제사장만 드릴 수 있으니까 사울은 사무엘을 기다렸어요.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부탁하며 간절히 예배드리기 위해서요. 하지만 기다리고 기다려도 사무엘 선지자는 오지 않았어요. 숨어버린 사람들이 이제는 도망가기까지 하는데 어쩌죠? 사람들을 빨리 모아서 블레셋과 싸워야 하는데 말이에요. 사울왕은 좋은 생각이 났어요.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를 자기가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면 우리를 구해주시겠지? 그러면 누가 드리든지 상관이 있겠어? 그냥 내가 드려야지! 하면서 자기 마음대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어요. 친구들, 하나님은 사울의 제사, 사울의 예배를 기뻐하셨을까요? 아니에요. 제사를 마친 그 순간 사무엘 선지자가 도착했어요. 사무엘 선지자는 사울이 제사를 인도한 것을 보고 크게 화를 냈어요. 왜냐하면 사울은 왕인지 제사장이 아니잖아요. 하나님은 반드시 제사장이 제사를 인도하라고 말씀하셨는데 사울은 자신이 왕이면서 제사장이 아니면서 제사를 자기 마음대로 드려버린 거예요. 사울은 급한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자기가 제사를 그냥 드리고 말았어요.
사울은 하나님의 말씀보다, 하나님의 명령보다 자신의 상황이, 자신의 마음이 더 중요했던 거예요. 그것은 하나님을 믿는 올바른 방법이 아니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도 아니에요. 제사는 드렸지만 사울은 하나님께 순종한 것이 아니에요. 사울이 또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아서 사무엘과 하나님에게 크게 혼이 났어요. 사람이 뭐 한 번은 실수할 수 있지 않냐고요? 그런데 여러분, 사울왕은 이번만이 아니었어요. 아말렉이라는 나라가 쳐들어왔을 때 하나님은 아말렉의 모든 생명을 다 죽이고 하나도 남기지 말라고 말씀하셨어요. 왜냐하면 아말렉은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가나안 땅으로 나아갈 때 지치고 힘들어하던 사람들을 비겁하게 뒤에서 공격해서 죽인 악한 나라였거든요. 특별히 노인과 여자와 어린아이들과 같이 힘없는 사람들을, 많은 사람들을 뒤에서 공격해서 죽였어요. 하나님은 이 일을 기억하셨고 크게 화를 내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이 나라를 세우고 강한 나라가 되자 사무엘을 통해서 사울왕에게 말씀하신 거죠. 아말렉을 쳐서 아말렉의 모든 사람과 짐승까지 하나도 남김없이 죽이라고 말이에요. 사무엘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사울왕은 곧바로 군대를 소집해서 아말렉을 공격하고, 하나님은 사울왕이 이끄는 이스라엘 군대가 아말렉을 쳐서 크게 승리하게 하셨어요. 역시 승리를 주시는 멋진 하나님. 그럼 친구들, 사울이 꼭 들어야 할 하나님의 명령 뭐였죠? 그렇죠. 아말렉 사람들, 아말렉의 것들을 하나도 남기지 말고 다 죽여야 돼요. 이번에는 사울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었나요? 아하, 이번에도 사울은 듣지 않았죠. 사울왕은 아말렉 왕 아각을 포로로 잡았어요. 그리고 사울왕은 아말렉 사람들이 키운 살찐 짐승들을 보고 죽이기 아깝다는 생각을 했고, 그래서 살찌고 좋은 양과 소를 살려두었어요. 하나님 말씀보다, 하나님의 명령보다 욕심이 앞선 것이죠. 이 일을 보시고 하나님은 사울을 왕으로 세우신 것을 후회하시고 매우 화를 내셨어요. 하나님은 사무엘을 통해 사울왕의 죄를 말씀하시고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낫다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할 것을 가르쳐 주신 거예요. 사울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려고 좋은 양과 소를 죽이지 않고 끌고 온 것이라고 거짓말을 했어요. 사울은 이렇게 자신의 죄를 숨기기에만 급급했고, 이렇게 사울은 하나님이 제사를 드리는 것보다 말씀에 순종을 하는 것을 더 원하신다는 것을 몰랐어요. 결국 하나님의 말씀을 어긴 사울왕은 하나님께 버림받을 수밖에 없었죠.
사랑하는 친구들, 하나님은 단지 많은 제물과 제사를 드린다고 기뻐하시는 분이 아니세요. 하나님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을 기뻐하세요. 제사는 하나님을 사랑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좋은 방법이에요. 하지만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없이 드리는 제사는 아무런 의미가 없죠. 하나님은 그 제사를 기뻐하지 않으세요. 사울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보다 자기 생각을 더 중요하게 생각했고 하나님의 말씀보다 자기 욕심을 더 중요하게 생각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어긴 거예요. 하나님은 제사보다 순종을 더욱 기뻐하신다는 사실, 우리가 이 사실을 기억해야 해요. 혹시 친구들은 사울처럼 내 생각, 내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예배를 드리고 있진 않나요? 하나님 말씀은 상관없이 살고 있진 않나요? 일주일 내내 하나님은 한 번도 생각하지 않고 말씀도 읽지 않다가 주일에만 슬쩍 예배드리고는 나는 예배드렸으니까 하나님께서 나에게 좋은 것을 주셔야 돼 라고 생각하지는 않나요? 만일 그렇다면 꼭 기억할 수 있기를 바라요. 하나님께서는 마음 없이 생각 없이 그냥 참석하는 예배보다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드리는 한 번의 예배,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한 번의 사랑을 더욱더 기뻐하신다는 사실을 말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세요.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시는 분이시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도 우리를 향한 사랑의 표현이에요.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고 순종하는 것이에요. 우리가 부모님께 순종할 때 부모님이 기뻐하듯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하나님이 기뻐하신답니다. 이번 주도 우리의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께 사랑의 마음으로 순종하는 멋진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두 손 모아 기도해요. 은혜와 사랑이 풍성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마음 없이 생각 없이 하나님을 예배하거나 하나님을 믿지 않게 하여 주십시오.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우리가 마음을 다해서 우리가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게 하시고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의 삶 속에서 실천하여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우리가 더욱 되도록 주님 인도해 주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더 잘 들을 수 있게 하시고 하나님을 더 기쁘게 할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 가운데 말씀으로 채우시고 우리에게 능력으로 더하여 주세요. 함께 해주시기를 간절히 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같이 마지막으로 찬양해요.
내 맘을 모아 하나님 사랑합니다.
내 입을 열어 하나님 찬양합니다. 사랑합니다. 찬양합니다. 나의 힘, 나의 하나님, 내 맘 다해 예배합니다. 내 맘을 모아 하나님 사랑합니다. 내 입을 열어 하나님 찬양합니다. 사랑합니다. 찬양합니다. 나의 힘, 나의 하나님, 내 맘 다해 예배합니다. 내 맘을 모아 하나님 사랑합니다. 내 입을 열어 하나님 찬양합니다. 사랑합니다. 찬양합니다. 나의 힘, 나의 하나님, 내 맘 다해 예배합니다.
아멘. 여러분 참 잘했습니다. 이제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로 우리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가정예배를 마쳤습니다. 우리 친구들 말씀 따라 살며 하나님을 더 기쁘시게 하는 순종하는 친구들 되기를 바랍니다.